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빛말풀 공장을 보고 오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용팔이 비늘로 만들 수 있는 비늘 토탄, 이 위에선 자연발화, 불이 번지지 않습니다. 토탄을 깐 상태에선 자연물 설치가 안됩니다. 반대로 자연물을 설치한 상태론 토탄 설치가 가능합니다. 오늘의 준비물입니다. 얼음 분사기 설치 재료 3개, 풀, 잔가지 아무거나 75개 이상, 갈퀴, 비늘 토탄 최소 27개 이상 준비해주시고요. 비늘 갑옷, 체온을 낮춰줄 도구를 준비해주시면 끝입니다. 첫 번째, 얼음 분사기를 설치해주세요. 두 번째, 비늘 갑옷을 착용 후 잔가지를 설치해주세요. 더우시면 체온을 낮춰주세요. 세 번째, 비늘 토탄을 설치해주세요. 네 번째, 나머지 세 구덩이도 이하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이러고 잘 되는지 시간을 보내보도록 하죠. 아따, 잘 되는구마잉. 에이.